안녕하세요, 올댓트레일입니다. 어, 올댓트레일의 주요 컨텐츠 중에 하나죠. 어, 트레일 러닝화 리뷰를 하러 얼마 전에 unboxing을 했었던 스카르파의 스핀 플래닛 리뷰입니다. Unboxing 했을 때보다 많이 신은 듯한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초창기에 리뷰했을 때는 마일리지를 굉장히 좀 많이 쌓아놓고 나서 리뷰를 했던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신고, 그 뒤로 제가 이제 trail 러닝으로 넘어오고 아무래도 좀 신발들을 많이 신다 보니까 최소한 백 킬로미터 정도는 좀 신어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못 신은 신발들도 있었고요. 그렇게 좀 마일리지를 예전보다는 많이 채워서 리뷰를 못했는데 오랜만에 마일리지를 아주 아주 꽉 채우고 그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주국제 트레일 러닝 대회 때는 어, 선수로 뛰진 않았지만 영상 스태프로 거의 그냥 같이 달리면서 촬영을 했어요. 그때 삼 일 내내 이 스핀 플래닛을 신었고, 비가 오는 그런 날씨, 또 진흙탕 이런 날씨들을 아주 다 경험을 하면서 그때 들은 생각이 장거리를 신어보고 리뷰를 해야겠다 싶어서 옥스팜 트레일워커 백 킬로미터 대회 때 이 신발을 시-, 처음부터 신고 끝까지 달리고 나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Outsole부터 보겠습니다. Outsole 프레사 outsole입니다. 제가 스카르파 다른 신발이죠. 리벨레런, 어, 리뷰하면서 이 프레사 outsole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잖아요. 그때의 느낌이랑 동일하게 그립력은 아주 훌륭합니다. 우리가 훌륭하다고 하는 콘타 그립이나 비브람의 메가 그립에 밀리지 않을 정도로 그립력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스핀 플래닛 하면 재활용 소재의 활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Outsole도 삼십오 퍼센트는 재활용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어, 재활용 소재를 쓰는 거는 뭐 환경적으로도 훌륭하고 아주 좋은 일이지만 trail runner로서는 좀 내구성이 걱정이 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한번 이 lug의 마모도를 한번 보실 수 있, 있을 거예요. 지금 이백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는데 마모가 거의 없습니다. 재활용 소재라고 해서 내구도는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혀 떨어지지 않는 내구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lug의 깊이는 사 밀리미터 정도의 깊이고요. 이 outsole만 봤을 때는 technical 지형이나 또 뭐 진흙길에도 전혀 무리가 안 되게. Midsole 볼게요. Midsole은 정확하게 이게 무슨 소재인지는 안 나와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브이에이 계열의 midsole로 보입니다. 기존의 스카르파 제가 신었던 리벨레런보다는 훨씬 무른 느낌의 midsole이고요. Midsole 높이는 이십팔 점 오 밀리미터, 이십사 점 오 밀리미터, 또 어, heel drop은 사 밀리미터, 이십팔 점 오 밀리미터라고 하면 요새 추세상 아주 맥시멈의 그런 느낌의 두께는 아니잖아요. 체감상 이십팔 밀리미터보다 좀 더 두꺼운 삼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는 meshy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어, midsole cushioning이었고요. 단단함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돌 같은 거나 나무까지 밀어주는 단단함은 조금 떨어지지만 대신에 기존의 신발보다 두꺼운 cushioning으로 발바닥 보호는 잘 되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midsole도 삼십오 퍼센트는 재활용 소재라고 합니다. 근데 내구성은 이렇게 넘어간 상태에서도 갑피를 보겠습니다. mesh 소재의 갑피고요. 아코 덧댐 이렇게 아주 안정적으로 되어 있고요. Toe protector 같은 경우에 끝에 단단한 느낌이 살짝 있고 또 outsole이 살짝 올라와서 발끝을 보호하는 그런 느낌이고요. 어, 이 정도면 딱 적당한 정도의 단단함인 것 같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단단하면 발톱 끝이 좀 데미지를 입기도 하거든요. 비 오고 경우에는 달렸는데 발수 효과가 괜찮고 통기성 또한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어퍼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재활용 소재라고 합니다. 뒤쪽에 heel tab이 사선형으로 달려 있고요. heel cup은 조금은 단단하게 아래쪽에 잡아주는 뒤쪽에 힐 패딩 착화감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 부분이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끈 자체의 길이감이나 뭐 탄성 같은 건 좋아서 잘 풀리지 않고 좋은데, 원래는 하나가 더 나서 이렇게 runner's loop을 묶, 묶게 돼 있어야 되잖아요. 러닝화는 보통 이 runner's loop 묶을 수 있게 하나 구멍을 항상 더 내주는데 이 부분이 조금 테크니컬 지형에서 추천하기에 어렵게 만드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락다운에 있어서는 조금, 어, 불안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혀가 분리형의 혀인데 근데 양쪽으로 독특하게 생겼어요. V 형자 보이십니까? 일자형으로 나온 거에 비해서 발등을 좀 더 전체적으로 감싸줘야 된다고 할까요? 그래서 착화감 굉장히 괜찮고 runner's loop을 묶었을 때의 그런 락다운 하는 것도 조금 이 혀 부분이 좀 커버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하지만 runner's loop을 묶었을 때처럼 아주 빡빡하게 발목을 잡아주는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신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최근에 이제 리벨레런 제가 굉장히 극찬했었고요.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실천을 많이 하는 기업이고, 이 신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그 재활용 또 리사이클링에 대한 관심이 어, 나온 결과물이라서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나와 있던 뭐 리벨레런이나 스핀 인피니티 같은 골든게이트 에이티알 같은 신발처럼 전문화적인 느낌이 조금 떨어져요. 어느 상황에서 딱 제일 또 좋겠다 하는 그런 신발이라기보다는 좀 범용성의 신발에 가깝고요. 스카르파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 신발을 선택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트레일 러닝화로서도 물론 활용도가 있겠지만은 트레킹 하시는 분들이 장거리 산행을 하거나 하실 때 특히 여름 산행에서 굉장히 좋게 할 수 있을 것으로 느껴지고요. 좀 가볍게 신고 산을 짧은 거리, 중거리 이렇게 데일리 트레이닝으로 무게감이 조금 있어서 스피디한 레이싱보다는 중장거리 레이싱, 옥스팜 트레일 워커 백 킬로미터 대회를 이 신발을 신고 참여를 하면서 중간에 드랍 백에 다른 신발을 맡겨놨었어요. 그때까지 전혀 제가 데미지가 없고 신발이 괜찮더라고요. 갈아 신지 않고 어, 후반 끝까지 진행을 했는데 팔십 킬로미터 정도 넘어가니까 그때부터는 좀 그래도 안쪽에 열감이 생겼습니다. 장거리를 신었을 때 오히려 이 신발은 좀 핏이 나는 것 같고요. 흙길에서 흙길을 장거리를 쭉 달릴 때 굉장히 유용한 신발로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장거리 트레킹에 주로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스카르파의 스핀 플래닛 리뷰였고요. 저는 또 다른 신발들, 또 달리는 영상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